아, 아. 네, 자, 안녕하세요. 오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유튜브에 공개적으로 영상을 올리는 건 좀 오랜만인데, 오랜만이라 좀 긴장이 되네요. 자, 일단, 네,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셨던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 대비, 네, 파이널 수업 오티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일단 작년 수능 끝나고 좀 종적을 감췄어요. 네, 인스타그램이랑 그동안 뭐 수험생 커뮤니티에 썼던 학생 모집글, 그리고 뭐 인스타그램 계정도 비활성화를 했었고, 거의. 그래서 이제 제가 그냥 뭐 수업을 접은 거냐, 아니면은 뭐 시대인재랑 계약했다더니 그냥 시대인재에서만 수업을 하냐, 이렇게 좀 문의들이 좀 많이 왔어요. 개인적인 메시지, 디엠이나 뭐 카카오톡이나 네이버 쪽지 이런 걸로 좀 문의가 좀 왔었는데, 음, 시대인재에서는 현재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칠월부터 수업을 하고 있고, 근데 재종생들만 들을 수 있는 강의라서, 네, 좀 아쉬움이 있더라고요. 네, 제 수업을 듣고 싶어하는 다른 학생들을 위해서, 네, 시대인재를 다니지 않는 학생들도 많으니까, 그래가지고 학원 측으로부터 이렇게 허락을 받아가지고, 네, 올해도 이렇게 따로 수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올해는 작년보다 좀 대폭 강화했습니다. 음, 작년이랑 변화된 요소도 있고, 또 작년에 제 수업을 들었던 분들도 좀 계시겠지만 그 실제로 이 년 연속으로 듣는 분들도 꽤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참 기분이 묘하더라고. 한편으로는 학생들이 작년에 듣고 또 찾아주는 거 보니까 아, 얘네들이 만족을 했나 보다 이 생각을 하면서도 아, 내가 작년에 한 번에 대학을 보냈어야 했는데 어쩌면 내가 좀 부족하게 가르쳐서 한 번에 대학을 못 보낸 거 아닐까 이런 미안함도 있고 되게 약간 양가적인 감정이 드는데 일단 오티 시작해 볼게요. 어떤 점이 바뀌었을까요? 이거는 일단 뭐 제 약력이고, 네, 연세대학교 철학과 출신이고 졸업은 아직 못했습니다. <laughs> 졸업은 아직 못했는데 누적 수강생은 대충 천 명 정도 됩니다. 네, 대충 천 명 이상 되고 뭐 그룹 과외를 했을 때부터 다 센 거예요. 그룹 과외 했을 때, 그리고 뭐 옛날에 처음 가르칠 때, 개인 과외 했을 때, 그리고 이제 뭐 비대면 수업 이 년 전부터 했을 때 그것들도 다 포함이고, 네, 현재 시대인재 재종반 생활과 윤리 강사로 출강을 하고 있고 대치, 목동, 용인 세 지점 모두 출강을 하고 있습니다. 자, 뭐 제 소개는 좀 부끄러우니까 이 정도로 하고, 자, 반이 총 네 개입니다, 여러분. 반이 총 네 개예요. 제가 팔월 달에는 킬러 특강이라는 강의를 약간 맛보기식으로 올렸어요. 예, 원래는 파이널 때만 수업을 하려 했는데 이게 파이널 때만 수업을 하면은 제가 별다른 활동을 하지 않다가 파이널 때 갑자기 인스타그램 계정 다시 활성화하고 갑자기 다시 유튜브에 영상 올리고 하면은 좀 어그로가 안 끌릴 것 같은 거예요. 묻힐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팔월 달에 킬러 특강이라는, 네, 주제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삼 주 동안 진행을 했었고 생활과 윤리만 진행을 했습니다. 네, 생활과 윤리에 나오는 킬러 일곱 파트, 네, 킬러 주제 일곱 개를 모두 기출문제랑 그리고 이비에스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자체 제작 선집, 네, 이렇게 진행을 했었고 지금은 이제 반을 총 네 개를 열었어요. 음. 작년이랑 다른 점은 뭐가 있냐? 작년에는 압축반이라는 개념이 없었습니다. 이 압축반이 뭐냐? 네, 쉽게 말하면 흔히 말하는 노베이스반이에요. 노베이스반인데 이름부터 노베반이라고 하면은 좀 듣기 싫어지니까 압축반이라고 이름을 짓긴 했습니다만 사실상 그게 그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세뮤를 그냥 안 해봤다. 아니면 나는 그냥 뭐 공부란 건 안 해봤다. 어. 공부란 건 안 해봤는데 이제 고삼 돼가지고 남들 다 대학 가려고 하는 거 보니까 나도 뭔가 위기감이 들어서 약간 대학을 가야 되겠다. 네. 근데 약간 수학은 너무 놓은 지 오래돼서 어렵고 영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아, 그나마 만만한 게, 그나마 만만한 게 사탐이네. 그나마 만만한 게 생윤사문이네. 하시는 분들 많죠. 네. 그런 분들도 다 들을 수 있도록 완전 생 기초 대상으로 압축적으로 진짜 빠르게 이 등급 목표. 이 등급 목표, 많이 이 등급 목표. 물론 학생들이 하기에 따라 일 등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충분히. 예, 충분히 그 여기 있는 내용들만 다 알아도 일 등급 컷은 충분히 나올 수 있도록 설계를 했고요. 삼 주 동안 진행이 됩니다. 원래는 이거를 육 주 정도 진행을 하려 했어요. 근데 육 주 정도 진행을 하면은 사실상 학생들 입장에서 그냥 시중에 있는 인강, 개념 인강 빠르게 배속하는 거랑 별다른 메리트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삼 주 동안 네, 진짜 구월달 안으로 어떻게든 빠르게 한번 개념 다 돌리고 그 다음에 시월부터 남은 기간 기출문제랑 사설 모의고사 조금 풀고 들어갈 수 있도록 네, 그렇게 제가 설계를 했고요. 압축반이 끝나고 실모반으로 연계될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압축반을 듣고 싶은데 그럼 저는 실모를 못 풀고 들어가는 건가요? 네, 이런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올해는 배송을 해드립니다. 모의고사를. 모의고사든 자료든 간에 전부 다 배송을 해서 드릴 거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좀 너무 약간 음지감성을 했어요. <laughs> 작년 같은 경우에. 너무 음지감성을 해가지고 작년에는 막 모의고사도 그냥 피디에프 파일로 그냥 카톡방에 올려드리고, 음, 영상도 그냥 유튜브에다 비공개로 올린 다음에 링크 가지면 모두, 모두가 볼 수 있게 하고 그런 식으로 했는데 이 보안 문제도 있고 해가지고 올해부터는 네, 따로 자체적으로 쓰는 사이트가 있어가지고 그 사이트를 통해서 이제 강의를 넣어드리고 그리고 교재 같은 경우는 저희가 따로 네, 배송을 해드립니다. 배송을 해드릴 거고 압축반이 새로 생긴 강의예요. 압축반이 새로 생긴 거고 네, 실모반. 작년에 여러분들이 들으신 강의가 이거예요. 네, 작년에 들으신 강의가 이거고 실모반은요 오십 점을 목표로 한 강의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오십 점은요 일 컷 오십 점인 기준의 오십 점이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오십 점은 수능 일 컷이 사십 점으로 나오더라도 나는 무조건 오십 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죠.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만든 강의입니다. 그렇지 않더라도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어렵게 대비를 해야지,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백이십 점의 실력이 나오도록 대비를 해야지 수능장에서 백 점이 나오는 거예요. 그죠? 뭐 사탐은 만점 오십 점 아닌가요? 이런 소리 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실제로 수능에 나올 수 있는 모든 종류의 미출제 요소들을 전부 다뤄드릴 겁니다. 네, 모의고사 삼십 평을 통해서 나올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다뤄, 다뤄드릴 테고, 여러분들이 수능날에 가서 처음 보는 선지가 없도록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없도록 하는 것이 목표고, 수능장에 가서 확신을 가지고 오엠알 카드를 기분 좋게 마킹할 수 있도록, 예, 그것을 목표로 한 강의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권장 대상 어떻게 되냐? 본인이 생각했을 때 내가 삼 등급 이상이다. 예, 내가 삼 등급 이상의 실력을 가지고 있고 완전 생 기초 개념들을 안다. 내가 압축반을 들을 실력은 아닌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면은 실모반으로 이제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내가 뭘 들어야 될지 모르겠다. <laughs> 내가 뭘 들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도 있죠. 그런 분들도 이제 음, 여기 마지막 오픈 채팅 링크 올려드릴 건데, 네, 그게 저희 상담해주시는 상담 실장님 있거든요. 네, 그분한테 연결된 업체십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상담 요청을 하면은, 네, 본인들 상황에 맞게 잘 안내를 해주실 거예요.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 모의고사가 매주 삼 회분씩 나갑니다. 한 회분은 수업 때 다루고요. 나머지 두 회분은 해설지가 같이 제공되니까, 네, 해설지를 통해서 이제 혼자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모르겠는 거면 질문하시면 돼요. 예, 물론 수업용 모의고사도 해설지가 같이 나갈 예정입니다. 작년에는 수업용 모의고사는 해설지가 없었어요. 근데 올해는 수업용 모의고사도 해설지가 나가고요. 여기에는 안 썼지만, 여기에는 너무 당연한 얘기라서 안 나오는데, 작년에는 실모반 할 때 파이널 때 첫 주차에 구월 모의평가 분석을 따로 진행했어요. 모의고사 따로 풀지 않고. 근데 올해는 그렇게 진행을 안 하고 학생들한테 실모를 하나라도 더 주는 게 애들 입장에서 더 좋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입장에서. 그죠? 그렇기 때문에 구월 모의평가 분석은 정규 수업 시간에 따로 진행하지 않습니다. 어, 선생님, 그러면 구평은 어떻게 하나요? 네, 구평 당연히 제가 따로 분석 영상 찍어가지고 구월 모의평가 해설 강의 당연히 찍어가지고 제가 올려드릴 거예요. 올려드릴 겁니다. 그거는. 그래서 요 네 가지 반 중에 어떤 반을 들으시든 간에 구평 해설 강의는 당연히 제공해드릴 겁니다. 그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자, 수강 관련 안내. 수강 관련 안내. 네. 따로 그냥 별도 사이트를 쓸 거예요. 회원가입이 귀찮아요. 귀찮지 않습니다. 삼 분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직접 해봤는데 일 분이면 다 합니다. 회원가입. 귀찮지 않고요. 교재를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원래는 피디에프로 보내드렸는데 이게 보안 문제도 있고 또 여러분들 입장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모두가 아이패드가 있는 게 아니잖아. 모두가 아이패드가 있는 게 아니고, 그리고 시험지를 아이패드로 푸는 거랑 실물 종이로 푸는 거랑 느낌이 다르죠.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집마다 프린트기가 있는 것도 아닐 수가 있고 근처에 프린트 카페나 스터디 카페에서 프린트가 좀 불편한 경우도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래가지고 제가 택배로 다 발송해드리기로 했습니다. 택배로 다 발송해드릴 거고, 네. 마지막으로 작년이랑은 다르게 담당 조교제라는 것을 실시합니다. 이게 뭐냐? 수업의 규모가 점점 커져가지고 제가 직접 전부 모든 질문을 해결하는 것은 불가능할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 비효율적이기도 하고요. 그래가지고 유능한 조교쌤들을 모셔가지고 학생들 개개인마다 배정을 해드릴 겁니다. 물론 학생 한 명당 조교 한 명은 아니겠죠, 당연히. <laughs> 야, 그런 식으로 하면 과외죠, 과외. 그죠? 학생마다 조교를 이제 배정을 해드릴 거고요. 보통 일반적으로 다른 인터넷 강의하시는 선생님들은 네, 그냥 수험생들 중에서 일 등급을 받은 학생들, 전년도 수능 일 등급이 나온 학생들을 그냥 바로 큐 앤 에이 조교로 채용을 합니다. 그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네, 저도 옛날에 그런 일을 한 적이 있었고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그 큐 앤 에이 담당하시는 조교분들이 오개념을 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그런 경우에 실제로 학생들이 틀리기도 하죠, 수능에서. 네. 그런 일을 최대한 방지하고자 네, 저는 실제로 저랑 같이 오랫동안 일을 했고, 네, 모 사설 모의고사의 출제진 분들을 모셔가지고 이렇게 조교로 채용하게 되었습니다. 자, 열두 시간 안에 질의응답을 해드릴 거고요. 네, 이게 큰 메리트겠죠. 여러분들이 어떤 모의고사를 들고 오든 간에 질문을 받아드립니다. 보통은 자기 강사의 자료만 질문을 받아주는 경우가 많은데, 네, 다른 자료로 질문하셔도 질문 받아드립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본인이 배정받은 조교쌤이랑 좀 잘 안 맞는다라고 느낄 수도 있어요. 어, 여러분들이 그렇게 느낄 수 있어요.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여러분들 그렇게 느낄 수 있잖아. 여러분들이 그렇게 느끼신다. 약간 불편하다. 어, 그러면은 이제 뭐 조교님의 답변 퀄리티가 좀 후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면은, 예, 따로 저희 행정실장님한테 연락을 해주시면은 조교쌤을 바꿔주실 겁니다. 다른 분으로, 다른 분으로 배정을 해드릴 거고, 그리고 만약에 조교 선생님의 답변을 좀 잘 못 믿겠다. 예, 이건 조금 약간 뭔가 이상한 것 같다. 그런 경우에도 따로 얘기를 하시면은, 말씀하시면은, 네, 제가 직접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그런 건. 네, 약간 이슈가 될 수 있을 만한 것들은, 좀 논란이 될 수 있을 만한 질문 같은 것들은 제가 직접 답변하겠습니다. 자, 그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네, 수업 문의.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사실. <laughs> 수업 문의 같은 경우에는 큐알코드를 인식한 이후에 네, 연결되는 오픈 채팅으로 네, 부탁드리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사교육계에서 나이가 어린 편인 건 아닙니다. 저도. 네, 나이가 실제로 어린 편이고, 네, 뭐, 뭐, 막 스무 살, 스물한 살 이런 건 아니지만 이십 대 아직 중반이고, 실제로 시대인재에서도 제가 거의 제일 어린 편이에요. 제가 거의 제일 어린 편에 속하고, 여러분들이 좀 못 믿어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저도 당연히 이 사교육일을 이천이십 년부터 했었고, 문제 만드는 도 그때부터 했었고, 학생들을 가르친 지도 벌써 꽤 되었고, 그리고 무엇보다 저 역시 수험생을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학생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기에 당연히 누구보다 간절하고 얼마나 중요한 시기인지 잘 압니다. 네, 당연히 그 선택에 후회가 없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우리 수강 신청하고 네, <laughs> 수업 시간에 만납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뭐 문의가 있다, 상담을 하고 싶다, 네, 무엇이든 상관없으니까 여기로 편하게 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럼 일단 오늘 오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